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히터기를 작동시켜야 되겠죠. 온도가 따뜻해야만이 미생물이 생명활동을 잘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려면은 그렇죠, 그렇죠.
미생물 들어가기 전에 이 용액의 그 양을 보면 이 정도면
네, 이 정도 하면 됩니다. 네, 이 정도면. 네. 너무 나중에 미생물 넣고 나서도 물이 좀 부족하다면 나중에 보충하면 돼요. 그런데 너무 많아버리면 기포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나중에 네. 이 기포가 넘쳐버릴 수가 있다고. 오버, overheat 된다고요. 그래서 자, 이거 하기 전에 먼저 비닐을 먼저 씌우고, 예, 정중앙에 위치하도록.
그것만 지금 나오면은 열만 안 되고 여덟 만밖에 안 나오겠.
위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여덟 만밖에 안 나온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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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라도 좀
아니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아니요, 이거 하면 안 되죠. 밑으로 해야지.
어, 기포가 안 되겠는데.
어디요?
안 왔을 때 그걸
호스가 딱 눌, 눌리가지고,
잠깐만요. 이거 눌리면 안 되고, 이걸 접쪽으로 걸어버려요.
아, 이거 눌리면 안 돼. 아, 야, 그래, 그래.
가쪽으로. 이걸 당겨야 돼요.
지금 매니저에 한 말 퍼가지고 하면 잡히는
예. 고리를 가쪽으로.
아, 허리를.
예.
밑으로.
예, 밑으로.
괜찮다.
위에 빨간 데 눌리면 안 되고.
음.
농사 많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많아요.
냄새도 안 나고.
아, 그래 내 말이.
바짝 당겨요. 당겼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히터 넣어야지.
히터 넣어야 되겠죠. 어, 구멍 내면 돼요. 뭐 구멍 내고 여기다가 히터기를 꼽아 놓으면 됩니다. 쭉 밀어 넣으면 됩니다. 네. 뚜껑이 딱 닫히도록 돼 있어요. 그죠? 뚜껑이 딱 닫히도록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전기는 꼽으면 되겠습니다. 전기. 온도는 몇 도 맞춰져 있습니까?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어, 하면 됩니다. 그럼 이 빨간 불이 오지요? 예, 빨간 불이 왔습니다. 이게 작동이 되고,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정중앙에 있는 라인, 이게 있는데, 이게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 보시게 되면은, 정중앙에 있는 거 이거 있죠? 이게 온도 센서기입니다. 온도 센서기. 예, 온도 센서를 해가지고 온도 감지를 해서 얘가 사십오 도 설정해 놨어요. 그럼 사십오 도가 될 때까지는 계속 불이 오면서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십오 도가 됐다. 그러면 불이 꺼질까요? 그대로 있을까요? 꺼지죠. 그래서 사십오 도 설정하면 사십 도 정도 되면은 또 불이 붙어요. 그러면서 또 가열이 됩니다. 그러니까 잠깐 떨어졌다 잠깐 가열했다 하게 되면 전기세가 많이 나갈까요? 뭐 적게 나갈까요?
별로 안 납니다.
얼마 안 나요. 잠깐 떨어졌다 잠깐 붙었다 하기 때문에 처음에만, 처음에만 이 물이 사십오 도 될 때까지 이때만 전기가 좀 많이 소요, 소모되지, 그 다음부터 전기가 많이 소모 안 돼요. 그런데 단지 순간적인 이게 캐로수가 이 점 오 킬로와트 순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선을 옥외선 굵은 걸 쓰라 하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여기까지 다 됐어요. 그 다음에 하나 의문스러운 거 있죠. 여기서 미생물이 계속 생명활동을 하고 가스가 발생될 거 아니에요. 그럼 가스가 이렇게 다 닫아놨어. 그럼 어디로 빠집니까?
이래 퍼져.
가스 배출구가 있죠. 가스 배출구. 자, 가스 배출구를 있어요.
나와라, 가스.
지금 이미 어? 원래는 여러분들이 센터에 가면은 광합성균이나 이엠균 있죠. 광합성균이 무슨 기능을 하냐면요, 냄새 제거제. 센터에서 광합성균을 처음에 배양하게 된 동기가 뭐냐? 축사 농가들 악취 제거를 위해서 광합성 미생물 처음에 만들기 시작했어요. 악취 제거예요. 악취라는 게 뭐예요? 냄새가 불포화 작용에서 나타난 현상이 우리 후각기를 통해서 맞추는 게 바로 악취, 예, 독한 냄새예요. 그러면은 이 광합성 미생물의 기능이 뭐라고요? 악취 제거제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어? 광합성 미생물이나 이엠 미생물, 이엠 미생물은 광합성균이 한 육십 퍼센트 들어있다 했잖아요. 이걸 넣어가지고 채워놓고 여기서 가스가 발생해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일로. 그러면 거기 담가 놓게 되면은 그게 이게 가스가 나와서 이 냄새를 제거하는 광합성균에 의해 가지고 냄새가 제거되겠죠. 그럼 밖으로 외부로 냄새가 휘발될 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간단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합성균의 이게 해도 되긴 되는데 해버리면 이걸 써버리게 되면은 다른 여기 한데 안 되니까 나중에 이제 지금은 물로 해놓을게요. 물에 해도 효과는 있어요. 근데 사실은 광합성균이 제일 좋습니다. 센터에서 가올 수 있으면 광합성균을 넣어서 그런 정도로 쓰시면 됩니다.
냄새 좋아하는 사람 저거 안 달아도 되겠네.
네, 냄새 좋아하는 사람. 코가 좀 막힌 사람. 냄새 못 맡는 사람은 필요 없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가위로 좀 여기 좀 구멍 좀 내고 틈으로. 네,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길이하고 맞췄을 때 딱 당길 정도 좀 더 올리시죠. 자, 됐습니다. 약간 잠기도록 하면 됩니다. 너무 깊이 잠가버리게 되면은 이게 가스가 여기서 차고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녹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약간 잠기도록, 이 정도면 잠가는 잠기도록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발생된 가스는 이제 여기서 녹아가지고 뭐 이웃에 뭐 냄새가 난다든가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로 이게 해놨기 때문에 이로 습, 습기가 올라와가지고 이 전기에 습기가 들어간다 그런 일도 없을 거고요. 그죠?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뭐 이렇게 돈 간단하게 몇 푼 안 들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시중에 사 쓰는 발효기도 사실 불안전해요. 완벽하진 않아요. 근데 사실 이게 더 완벽할 수 있어요. 이게 더 완벽하게. 예, 발효가 잘 돼요. 이게. 한 삼 일에서 뭐 짧으면 삼 일, 아니면 오 일이면 발효 끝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떠신 분이 질문해요. 한여름에는 날씨가 이렇게 사십 도, 삼십 도도 넘어가고 그러는데 굳이 히터기 틀고 할 필요 뭐 있으면 그런 말 하는데 미생물은 아주 미세한 생명체잖아요. 예, 온도에 엄청 민감해요. 그래서 야간 온도, 주간 온도가 다르게 되면 발효 기간이 많이 늦어져 버려요. 변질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항상 일정한 온도가 유지하는 게 발효가 제일 진행이 잘 됩니다. 우리 센터에 가서 물어보면 알겠지만 일정한 온도를 일정하게 미생물 배양하는 데가 물어보면 일정해야 발효가 잘 되지, 이게 야간에는 온도가 낮았다가 낮았다가 주간에는 온도가 높아고 그러면 미생물들이 발효가 진행이 잘 안 되고, 예, 안 됩니다. 그래서 일정한 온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근데 발효가 된 걸 어떻게 알아요?
이제 첫째가 냄새. 냄새가 처음에 발효시키면 악취가 나요. 가스가 나요. 근데 발효가 되면 구수한 막걸리 향이라든가 누룩 향이나 구수한 향으로 바뀌어요. 첫째가. 그 다음에 색상이 막걸리나 뭐 누룩이나 이렇게 뭐 간, 해초가루가 들어갔으니까 간장 같은 색상, 그런 색상으로 바뀌어요. 그다음 세 번째는 pH paper 있죠. 산도기. pH paper를 담가봐, 액에. 그러면 pH가 얼마? 오. 오 나오게 하면 발효가 됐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통상적으로 제가 해보니까 발효 기간은 한 오 일 정도면은 거의 다 완벽합니다. 오 일 정도 지나면 발효. 자, 여기까지 했는데 질문이 있으면 질문 받고 좀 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